안녕하세요, 마니아입니다. 바쁜 와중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일만 구독자 이벤트 독려를 위해서입니다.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현 시점 구독자가 이만 천백팔십 명입니다. 이만 오천 명은 충분히 달성해서 갤럭시 버즈와 갤럭시 폴더 투 상품과 그 외 다른 상품은 받을 수 있지만 아이폰 세븐 이후 모델부터는 상품을 받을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불안하긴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찍습니다. 오늘 오 일을 포함해서 팔 일까지 이벤트 기간이 총 사 일 남았습니다. 기간이 좀 촉박한 것 같아서 구 일 낮 열두 시까지 이벤트 기간을 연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반나절이 늘어났으니까 아이폰 세븐, 아이폰 십일, 갤럭시 폴드 상품 지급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십이월 십일부터 유튜브 약관이 변경되기 때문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큰 이벤트를 진행하는 겁니다. 많은 분들이 상품을 지급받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일만 구독자 이벤트 조회수가 사만 오천오백 정도입니다. 일만 구독자일 때 진행을 했으니까 계산상으로 조회한 모든 분들이 구독을 해주셨다면 사만 오천오백 명 정도의 구독자가 발생을 했을 텐데 조금 아쉬운 마음은 있습니다. 지금이라도 화이팅하면 충분히 이벤트 목표를 달성할 수 있으니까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꾹꾹 눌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직 영상을 시청하지 않은 분들은 이 영상 끝날 때 팝업창이 뜨니까 꼭 시청해 주시고요. 히든 이벤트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모든 상품을 지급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오늘 영상은 일만 구독자 독려 영상이라 구독자 이벤트 십 당첨자와 구독자 이벤트 십일은 다음 영상 때 진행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